물순환 선도도시 조성 사업을 추진 중인 안동시는 도시 녹색댐을 준공할 계획입니다. 안동시는 올 한 해 스마트 기술을 농업 현장에 적극적으로 도입합니다. 안동의 미래를 이끌어갈 백신 바이오 햄프 산업에 대한 지원에 총력을 기울입니다. 위대한 시민 새로운 안동, 안동시정 소식입니다. 아스팔트로 포장된 지면은 비가 내려도 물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물 순환율이 떨어지면서 환경 문제로도 이어지는데요. 안동시는 도시의 물 순환 시스템 회복에 집중하며 도시 녹색댐을 만들고 있습니다. 도시 녹색댐은 도로에 빗물이 스며들 수 있도록 도로 지면에 투수 포장과 녹색 식물 공간 등의 저영향 개발 기법을 적용해 빗물을 지하로 저장하는 작은 댐을 말합니다. 빗물 유출과 미세먼지 등 비점 오염원을 저감시킬 수 있어 도시의 물순환 기능을 회복시키고 열섬 현상 개선에도 효과적인 것으로 안동시의 물순환 선도도시 조성 사업이 안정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현재 탈춤공원과 음식의 거리, 안동시청 일원과 주변 도로에서 공사가 진행 중으로 9월 준공을 목표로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물순환 선도사업 2차 사업에도 선정돼 도심 곳곳에 도시 녹색댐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기존 시장의 문제점을 해소하는 기술을 가리켜 기술혁신이라고 합니다. 농업 현장에 맞춰 개발된 스마트 기술을 지역 농업에 적극적으로 도입해 미래 농업의 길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빅데이터와 AI 첨단 기술을 활용해 기후와 과육의 숙성도, 병해충 감염을 빠르게 파악해 최상의 농작물을 생산하게 하는 스마트 농업. 안동시는 2023년을 농업기술 혁신을 통해 지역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새로운 활로를 만드는 한 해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농업 농가 육성 및 확산을 위해 테스트베드 교육장을 조성해 스마트팜과 빅데이터 등의 첨단 기술을 현장에 적용하는 교육훈련을 진행합니다. 또 영농 현장 기술개발 과제와 실증사업 추진을 통해 기술을 개발하고 작목별 재배 기술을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등 고품질 농산물의 생산량을 높임과 동시에 유통 판매 다변화에도 집중합니다. 라이브 커머스, 온라인 스토어 활성화 등 농업인이 온라인을 통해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실전 마케팅 교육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안동시는 올해 백신 바이오 햄프 산업 분야를 중심으로 기업하기 좋은 투자 기반 확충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안동의 미래 신성장 동력 산업인 백신 바이오 햄프 산업 현장을 찾은 권기창 시장은 신성장을 이끌 게임 체인저가 되어달라는 격려와 당부를 전했습니다. 안동이 바이오 백신 산업의 메카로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가운데 올해 350억 원을 들여 민간이 개발을 기피하는 백신을 국가주도 R&D로 생산하는 신기술 백신 공정 기술센터 설립을 추진합니다. 또 백신 산업 분야 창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바이오 백신 오픈 이노베이션 센터를 구축하고 공공형 기업 플랫폼 구축, 국제 백신 산업 육성 포럼을 하반기 개최합니다. 이 밖에도 백신 전문 인력 육성 지원센터, 글로벌 바이오 캠퍼스 유치 등 안동이 바이오 생명산업 거점 도시로 자립할 수 있는 기반을 만드는 한 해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안동시는 정부에서 추진 중인 지방자치분권 및 지역균형발전 특별법에 근거한 교육자유특구 지정에 도전합니다. 교육자유특구는 학생 선발과 교육과정 개편 등 규제가 완화된 특별구역으로 지역 실정에 맞는 공교육 체계를 설계할 수 있습니다. 안동 신성장 산업인 바이오 백신, 햄프 등 특화된 전문 인력을 양성할 수 있게 됩니다. 안동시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유행 등 유해 야생동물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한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멧돼지와 고라니 개체수 조절을 위해 전기 울타리, 포획장 등 피해 예방시설 설치를 지원하고 집중 포획을 위한 피해 방지단을 읍면동 전담구역에 배치했습니다. 포획단은 열화상 카메라가 장착된 드론을 활용해 효과적이고 안전하게 야생 멧돼지를 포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안동시정 소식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